안녕하세요. 내 맘대로 영배영의 영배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발은 바로 이지 500의 유틸리티 블랙입니다. 우선 박스를 소개시켜드리자면 이전 발매했던 신발들과는 별 차이가 없고요. 이렇게 앞쪽에 500이라는 숫자가 들어있고 여기는 스펙들이 적혀 있습니다. 서랍식이고요. 이렇게 열어서 신발을 꺼내보면 이지 500 유틸리티 블랙 컬러입니다. 이번 달 초에 raffle이 있었죠. 그 raffle에서는 제가 당첨이 되지 않았어요. 이 컬러가 꼭 갖고 싶었었거든요. 너무 이쁜 컬러잖아요. 너무 신고 싶었던 컬러였는데 이 갖고 싶은 거를 윗돈을 주고 사야 되나, 정가로는 살 수 없나, 또 다른 곳에서는 구할 수 없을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다가 꼭 raffle로 사지 않으면 윗돈 주고 사지 않겠다라는 마음을 먹은 뒤로 후회를 하고 있었어요. 너무 이뻤었거든요. 근데 이지 서플라이에서 이 신발이 아직 재고가 있다는 소식을 접하고 바로 카드를 꺼낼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는 이지 서플라이 공홈에서 했고 미국에서 이번 주에 왔던 친구예요. 배송도 되게 빨랐던 걸로 기억해요. 한 4일, 3일 직배송으로 받았는데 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번 컬러에서는 다른 이전 모델과는 다르게 밝은 컬러가 아니라 어두운 컬러여서 한국 사람들이 연출할 때 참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하철만 가도 우리나라 사람은 다 검정색만 입거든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처럼 말이죠. 같은 블랙이지만 여러 가지 소재를 구성해서 톤이 다름으로써 밑에 보일 수 있는 단순한 블랙이지만 톤 차이로 인해 여러 가지 색이 구성되어 있죠. 세무와 메쉬 그리고 스카치 블랙을 사용해서 빛이 발광하는 점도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톤들이 결합이 돼서 참 재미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메쉬 소재들도 메쉬 크기가 부위별로 조금씩 다르거든요. 여기 이 부분의 메쉬 소재의 메쉬 원단 크기와 사이드에 있는 곳이 다르죠.
그래서 참 재미있는 신발인 것 같습니다. 등호선이라 그러나요? 마치 발바닥을 연상케 하는 홈들로 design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 어글리 슈즈가 유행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사람들이 많이들 찾고 있고 많이들 구매를 하고 있죠. 그리고 kanye가 아디다스로 옮기면서 약속을 했던 모든 사람들이 마음을 먹으면 이지를 구매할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당신의 말이 이루어질 듯 합니다. 질 듯해요. 이거 진짜 많이들 구매하시고 다들 집에 하나씩 있는 것 같아요. 누구 한 명 빼고요. 그렇습니다. 오늘 이지 500 유틸리티 블랙을 같이 보았고요. 다음 어떤 신발로 찾아올 수 있을지 참 궁금합니다. 저는 이렇게 신발 리뷰를 당첨이 되지 않으면 안 할 생각이거든요. 그러면 다음에 저에게도 또 행운이 올 수 있을지 궁금하고, 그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뵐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꼭 다음 <laughs> 신발도 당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안녕.